연립방정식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연립방정식은 이제 미리 얘기하는 건데 모르는 게 두 개 있으면 식도 두 개 있어야지 답을 구할 수 있어. 모르는 거 세 개면 식도 세 개여야 돼. 응? 세 개여야 돼요. 그래서 연립방정식 뭔가 하면 모르는 거 두 개 있을 때 식 두 개. 왜 연립이냐? 연속해서 세운 식이라는 뜻이야. 연립. 응? 연립방정식. 그래서 모르는 거 두 개, 식 두 개. 그렇게 해서 세우는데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요새는 원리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아? 예전에는 뭐예요? 연립방정식 풀이 방법만 알면 되는 거였었거든. 근데 어떤 걸 찾는 건가 하면 문제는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2x 플러스 y는 뭐 7 이래놓고 3x 마이너스 2y는 뭐 마이너스 2 이래놓을까요? 됐습니까? 예. 그러면 두 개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있나? 쭉 한번 적어보도록 하죠. 이것도 아무렇게나 풀면 적어하는데 또. <clears throat> 얘를 만족하는 x하고 y가 몇 개 나올까요? 꽤 많을 거예요. 1부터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얘가 1이면 x하고 y가 x가 1이면 y가 5면 되죠. X가 2면 y가 3이면 되지. X가 3이면 y가 1이면 되죠. X가 4면 y가 마이너스 1이면 되죠. 맞아요? X가 5면 y가 마이너스 3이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그죠? 얘는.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식 하나에 미지수 두 개 들어있고 두 번째 식이 없다. 그럼 이런 거를 뭐라고 부르냐? 부정식이라고 불러. no나 not의 의미가 아니에요. 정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답이 하나로 정해지지가 않아. X하고 Y 한 쌍이 하나의 답이거든? 어? 근데 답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부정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X, Y 값을 정확하게 한 쌍으로 딱 정하고 싶다. 그럼 뭐야? 모르는 거 두 개 있을 때 식도 두 개가 있어야 돼. 이런 거 연립방정식. 자, 이것도 답을 한번 적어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X가 1일 때. 1일 때 되나? X가 1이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5가 못 되지? X가 2일 때 <clears throat> 6이면 얘가 4가 되면 되죠. 2일 때 4. 아, 이거 공통이 없네. 3일 때 안 될 거니까 4일 때 12면 거꾸로 좀 가볼까? 음수 쪽으로. X가 0이면 Y가 1이면 되죠? 맞습니까? 예, X가 0이면 Y가 1이면 되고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이면, 아니 마이너스 안 되겠다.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6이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6이니까 4면 됩니까? 아니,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얼마지? 플러스 2면 되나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식을 좀 제대로 써놨으면은 이렇게 여러 개의 해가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같은 거. 지금 안 같아. <laughs> 안 같아. 같은 거를 찾아내는 거야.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은 거를 찾아내는 게 이 연립방정식의 답이에요. 그러니까 얘의 답도 되고 얘의 답도 되는 거를 찾아내는 게 연립방정식의 해야. 연립방정식의 해는 x 하나 y 하나 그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예. 이렇게 구하는 게 해인데 그 앞쪽에 좀 지루하게 이 얘기를 되게 길게 동안에 별 얘기 아닌데. 그죠? 다시 한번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건 이 식의 답도 되고 이 식의 공통인 답. 응? 여기에 넣어도 xy가 성립하고 여기에 xy가 넣어도 성립하는 같은 x하고 y. 됐니? 그걸 찾아내는 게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서 뭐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걸 전부 다 이렇게 써놓고 찾아야 돼? 만약에 소수나 분수면 어떡할 건데? x하고 y가. 그죠? 그래서 실제로 풀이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가감법하고 대입법이라는 게 있어. 근데 좀 여기는 학교가 아니라 학원이니까 좀 더 길게 얘기를 해볼게. 무슨 얘기냐면 연립방정식의 풀이 방법이 <clears throat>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 승제법 이렇게 원래 4개가 있어. 근데 요거 두 개만 가르쳐요. 지금은. 그 고등학교 올라가면 은근슬쩍 들이밀어 이거 두 개를. 등치법? 등치가 좋아서 등치법이야? 야, 이 포인트에서 웃어야 돼. <laughs> 같게 놓고 푼다라는 거야 그냥. 양쪽을 같게 놓고 어? 등식할 때 그 등자야. 등치법. 승제법은 승 알잖아. 몇 승 몇 승. 제 나누다라는 뜻을 가진 제자예요. 곱하거나 나누는 방법이야. 그럼 그거하고 비교되는 가감법이겠지. 가가 뭐야? 물에다 열을 가하다, 더하다라는 뜻이죠. 더하거나 빼는 방법, 이건 곱하거나 나누는 방법. 대입은 말뜻을 이미 알지? 어? 뭐 대신 집어 넣어버리는 거야. 됐어요? 이건 이제 교과서에서 안 가르치고 얘네 둘만 가지고 먼저 얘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여러 번 얘기를 했었잖아. 수학에서 쓸데없는 거 가르쳐요, 안 가르쳐요? 절대 안 가르치지? 아니, 둘 중에 하나만 가르친 다음에 그것만 쓰라고 그러면 되지. 왜 쓰잘데기 없이 두 개를 가르치냐? 아, 두 개도 아니야. 원래 네 개야. 어? 왜 두 개를 가르치냐?
문제 보고서 얘가 편할지 얘가 편할지 판단해가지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왜 그럴까? 문자식 점점 복잡해지고 있죠. 맞습니까? 아, 문제 풀다가 더하기 빼기 계산 딱 한 번만 틀리면 답은 틀리지. 맞아? 될 수 있는 대로 계산이 더 간단한 걸 찾아가지고서 판단해가지고서 문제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을 가르쳐준 거야. 얘 미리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가르쳐주잖아? 어떤 애는 죽으라고 가감법만 해. 식 모양이 어떻든지 간에. 어떤 애는 또 죽으라고 대입법만 해요. 안 돼. 그러면 적정히 섞어서 써야 돼. 두 개를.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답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예제를 만들어 놨으니까 얘 가지고 해볼게. 사실 얘를 얘로도 풀 수 있고 얘로도 풀 수 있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뭐로 풀어볼까? 가감법으로 풀어볼게요. 됐습니까? 가감법은 뭔가 하면은 이게 방정식이니까 양쪽 변에다가 똑같은 숫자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계수가 적정히 모양이 맞아져 있을 때 계수 모양을 약간 조정해가지고 야 두 식을 더하거나 빼는 거야. 해볼게. Y를 없애기가 쉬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곱하기 2 들어가겠습니다. 4 x 플러스 2y는 17 이래버리면, 아니 14 이래버리면 되지. 위식에다 2를 곱해가지고 양쪽 변에. 맞아요? 자, 얘네 둘을 더해버릴게. 어떻게 됩니까? 더해봐. 7x. 얘는 없어져 버리죠? 맞아요? 더하면 12 이렇게 되지. x는 뭐야? 7분의 12 이렇게 나오겠네. 맞나요? y는 어떻게 구해? 두 식 중에 아무 데나 넣어. 여기 넣어도 되고, 근데 그냥 숫자 꺼져 있으니까 여기다 넣지 말고 얘나 얘 둘 중에 아무 데다가나 x를 집어넣고 y를 구하면 돼. 나 여기 넣어볼래. 어떻게 돼요? 7분의 24. 숫자 아무렇게나 써뜨리면 분수 나온다. <laughs> 그죠? 7분의 24 더하기 y는 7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예, 넘어갑시다. y는 뭐 됩니까? 7분의 7, 7, 49 빼기 7분의 24 얼마니? 7분의 25 이렇게 나오네요. 됐습니까? 근데 이걸 이제 대입법으로 풀어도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이번엔 대입법으로 풀어볼게. 대입법은 정리하기 편한 식을 좀 더 복잡해 보이는 식 쪽으로 밀어 넣는 거야. 얘가 정리하기 좀 편해 보이죠? 왜? y 내버려두고 얘를 옆으로 넘겨버리면 되니까. 보자고.
갑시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넘어가죠.
네.
맞아요? 그럼 y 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어도 되겠네.
네.
어? 식 하나를 다른 식에다 대입하는 거야. 좀 더 간단해 보이는 식을 정리해서 복잡한 식 쪽으로. 됐니? 밀어놓으면 3x 마이너스 2에 대입의 원칙, 대입할 때 원칙 너네도 알아. 괄호, 괄호, 괄호. 아유, 화끈해. 절대로 안 틀릴 자신 있으면 눈으로 풀면서 괄호를 안 쳐도 되지만, 어? 익숙하지 않다 보면 대입할 때 원칙은 괄호라 그랬어. 어? 밀어넣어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여기다 넣은 거야 지금. 응? 는 마이너스 2 됐습니까?
네.
이걸 풀면 되겠죠 이제. 3x 플러스 4x 맞아?
Y 플러스 4x. 네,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 이게 마이너스 2 맞아요?
네.
얼마? 7x 넘어가죠.
12.
X가
7분의 12.
똑같이 나오죠? 맞습니까? 아, 다르게 나오면 큰일 나는 거야 이거. 그죠?
네.
네. 이것도 뭐 <clears throat> y 구하고 싶으면 이 식이나 이 식 둘 중에 하나 넣어서 y를 구하면 되는데 정리해놓은 식이 있잖아. 이거는 정리해놓은 식에다 밀어넣으면 돼요. 똑같이 뭐 나올 거야. Y는 7분의 25 이렇게 나올 거거든. 됐니? 그럼 이제 얘기를 좀 해보자고. 가감법과 대입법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가감법, 대입법. 장점, 단점. 가감법 장점 뭘까요?
간단.
그렇지. 너 전에 한번 들었구나.
네.
아, 들었구나. <laughs> 봐요. 풀이가 간단해. 풀이가 간단해요. 그런데 단점은 뭡니까? 모양이 맞춰져 있어요. 글씨 되게 못 써. 아. 그러니까 계수 모양이 어느 정도 맞춰져 있을 때는 편해. 그런데 계수 모양이 복잡하게 돼 있으면 그거 정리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딱 봐서 계수 모양 맞추기 편하다. 그러면은 가감법을 쓰는 거야. 근데 계수 모양이 복잡하면 가감법 쓰는 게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다가 틀릴 수 있고. 됐습니까? 대입법은 기본적으로 풀이가 단점. 기본적으로 복잡해요. 맞아요? 하지만 뭐야? 대입법의 장점은 모든 형태의 문제를 해결 가능하다.
됐습니까? 풀이가 약간 복잡하기는 해도 모양이 꼭 맞아져 있는 거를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고. 어? 신경 쓰지 않고 조금 더 간단해 보이는 식을 무조건 정리해가지고서 x는이냐 y는으로 정리를 해서 다른 식에다가 밀어 넣고서 풀면 돼. 됐습니까? 예. 요런 장점하고 단점이 있으니까 문제를 봤을 때 어느 거를 가감으로 풀어야 될지 어느 걸 대입으로 풀어야 될지 먼저 결정을 하고 그리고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예. 요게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됐나요? 여기까지.